침투조 목표 지점 도착. 작전 준비 완료됐습니다. 이 작전 정말 괜찮겠습니까, 대장님?
걱정 말게. 이런 일에는 타이커스가 최고야. 다만 전투 중에 좀 흥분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전투가 시작되면 녀석을 놓치지 않게 주의만 하면 돼.
타이커스가 오딘 탈취에 성공한다면 그곳의 자치령 기지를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운이 좋으면 타이커스가 일을 벌이는 동안 신호를 차단할 수 있을 겁니다. 코랄에 소식이 전해지지 않도록 말입니다.
이 오딘이란 놈에 대해 설명 좀 해주게.
오딘은 최전방에서 장기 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초거대 보행형 실험 공성 병기입니다. 무시무시한 녀석이죠.
잘 됐군. 타이커스가 뭔 짓을 해도 고장날 일은 없을 테니.
침투조가 움직입니다.
자, 가자, 가자.
자, 다들 들었지?
자, 이건 잠입 작전이 아니야. 화끈하게 후딱 끝내버리자고.
예, 대장님. 갑니다. 간다고요. 예.
아, 대장님, 지금 발견하신 거 있잖아요. 상당히 흥미로워 보이네요. 좀 갖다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동 포탑 작동시켜!
아, 그런다고 내가 저걸 못 가져갈 것 같아?
아, 알았다, 오바. 맡겨만 주시지.
해, 죽이는데 빨리 저걸 타고 여길 싹 쓸어버리고 싶은걸.
자리에서 기다려, 타이커스. 엄호 병력을 보내겠다.
이게 딱 내 방식이라니까.
타이커스, 정신 나갔어? 거기 멈춰! 내 말 안 들리나?
통신이 발신 전용으로 설정된 상태라 우리말이 전혀 안 들릴 겁니다. 자치령 기지가 방어 태세에 돌입했습니다.
갈수록 태산이군. 당장 기지를 세운다. 타이커스를 따라가야 돼. 너무 날뛰지 말아야 할 텐데. 하, 바랄 걸 바라야지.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장님, 자치령 전투 순양함이 오딘 쪽으로 향하는 걸 감지했습니다.
어이, 잘난 친구. 망령 전투기 어때? 그거면 전투 순양함도 누워서 떡 먹기라고. 우주공항에서 더 생산할 수도 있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그래, 이제 어떻게 할까, 사령관님? 기지 싹쓸이 맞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지미, 친구, 내 말 안 들려? 따라오더라고.
무슨 일?
뭐, 재미 보지 말란 말은 없었으니 조금만 놀아볼까? <laughs> 타이커스님 나가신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뭔 일 있어요?
다음은 누구니?
뭐, 맛 좀 보여줄까? 받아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시키면 해야죠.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잘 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알았다, 오바. 당장 돌려옵시다.
예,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계속하세요.
다음은 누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지미. 지금처럼만 수리해주면 승리는 내가 책임진다.
타이커스가 원래 저렇게 말이 많았습니까?
전투만 시작하면 늘 저래. 입을 다물 줄 모르지.
자, 여긴 끝났으니 잠깐 쉬어야겠군. 시원하게 마실 걸 좀 가져와서 다행이야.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 이제 좀 살겠네.
갑니다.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에서 마시는 시원한 한 잔이 또 각별하지. <laughs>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더는 못 기다려. 자, 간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음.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네. 출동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
이번엔 확실하겠지.
말씀하십시오, 사령. 무엇을 처치할까요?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지미, 자네 부하들이 저 아래에서 뛰어다니고 있고. <laughs> 개미 새끼 같은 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갑니다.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이 깜빡거리는 빨간 버튼은 뭐지? 자, 받아라. 와, 끝내주는데. 나보다 내 놈들이 훨씬 아플 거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계속하라, 작전. 확인했다, 본부.
그게 뭔지 감이 안 오네요. 좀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뭔가 중요한 정보가 나올 것 같아서요.
어이, 나 따라잡으려면 시간 좀 걸리겠군. 착한 타이커스는 여기서 좀 쉬고 있겠어.
기지가 공...
준비되면 깨워줘. 작은 핵폭탄 하나면 될 거야. <laughs>
다음은 누구니?
지원 바란다.
업그레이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골리앗 가도. 계속하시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천만에요. 훌륭하군요. 마음에 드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다음은 누구니?
안 좋은 일인가요?
서둘러, 지미. 박살낼 게 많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출동 준비 완료.
제가 괜찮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맞고 싶다고?
계속하시죠.
건설로 후방 지원 대기 중.
껌 좀 씹으면서 재미 좀 볼까?
건설로봇 준비. 뭔 일 있어요? 아이씨, 후방 지원 안 좋은 일인가요?
자, 받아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세 번째 기지를 파괴했습니다. 전과자도 나름 쓸모가 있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잖아, 나 한 번만 더 쉴게. 그동안 지원 병력이나 준비해두라고, 지미.
의사가 왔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예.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 놈들 이번에는 좀 버텨줄라나? 이거 영 재미가 없어서 말이야.
무슨 생각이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하시죠.
지원 바란다.
작전 기다리고 있.
골리앗 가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준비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갑니다. 훌륭.
준비됐지? 또 출발이다.
골리앗 가도.
부속 건물 완성.
당연하죠. 마음에 드네.
나보다 내 놈들이 훨씬 아플 거다.
지원 바란다.
의사가 왔습니다. 이야, 이걸 어떻게 요리를 해본다? 아, 저 실험하겠다는 말이지 먹겠다는 건 아니야.
골리앗 가도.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이거 맞고 싶다고?
가자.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출동 준비 완료.
골리앗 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